네, 이번 순서는 Let It Be 만나보시겠습니다. 제이씨 화가는 무대로 나와주세요.
와.
파이팅!
파이팅!
I think about that summer day when I went on my first date. We danced in an empty parking lot to a song I since forgot. And the first time I held his hand.
설문대 할망의 이제 이야기를 들었을 때요. 많은 자녀를 두신 이제 할머니라는 뜻이 있다고 저는 들었어요. 그래서 바람의 아이, 뭐 물의 아이, 그리고 이제 불의 아이들, 여기는 이제 돌의 아이들, 여기는 이제 해녀 <laughs> 아이, 뭐 여기 뭐 이제 귤의 아이도 있고 이중섭 마을의 이중섭의 아이들도 있고요. 그 태초의 아이들, 그 아이들을 약간 제 나름대로의 표현을 했죠.
어느 부분의 화장품을 쓰셨어요?
여기 이 바람의 아이들, 여기에 펄이 들어간 이제 매니큐어를 써서 예, 좀 반짝거리는 좀 그런 효과들을 줬고요. 여기 물 쪽이랑 그렇게 이제 포인트를 줬고요. 눈썹을 붙였습니다. 보시면 눈썹을 붙여서 예, 속눈썹을 붙여서 얘가 눈이 되는 거죠. 이게 눈, 네. 눈, 코, 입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면은 눈, 코, 입밖에 안 보이실 거예요.
너무 잘 표현했는데요.
그리고 이게
눈을 감고 봤더니 이제 얼굴이 전체적으로 이제 드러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름 또 계산을 하셨구나. 아, 결론은 이렇습니다. 제이씨 작가님의 작품은 여전히 뭔가 어설퍼요, 진짜. 근데 그 완성도가 있는 미숙함이에요. 완성도가 있는 미숙함이에요. 그래서 이게 떨쳐내기가 애매해요.
홍평론가님이 걸려들었어.
네. <laughs> 애매해요.
이미 낚였어.
재며들었어.
그랬다.
이 화가의 작품이 마음을 움직였다면,
아,
이 화가의 작품에서 가능성을 봤다면 후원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에이전트 여러분들은 이 작품에 후원하시겠습니까?
마음을 비우고 왔는데 또 올라가고 싶더라고요.
채맥 누르면 바로 서바이벌잖아. 가자.
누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오.
우리 베토벤.
네.
네, 미안하지만 저는 후원하지 않겠습니다.
예, 저도 지원하지만 후원하진 않겠습니다.
네. 대기실로 돌아가서 결과를 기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 거를 좀 믿어요. 그러니까 좋은 생각을 하면 이제 그쪽으로 다 간다. 그냥 생각이라도 그런 확신에 찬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속으로. 예.